선생님 이렇게 유튜브 나가는데 아, 다 몰라서 이 사- 손님들이 안 오면 어떡해요. 다 모른다고 하는데 지금 이 개월 돼가지고
그럼 기도만 해야죠 뭐. 할아버지 자꾸 기도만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제가. <laughs> 제가 어떡하겠어요.
앞으로 어, 앞으로 그럼 오실 손님들한테는 어떻게 점사를 보실 생각이에요?
그냥 콩수 받는 대로 그냥 얘기해 주는 거 외에는 저는 없다고 보는데요. 제가 뭘 이렇게 짜맞추게 할 수도 없는 거고. 네.
음,
나도 이게 엄-, 할머니가 내주시는 건지 할아버지가 내주시는 건지 그거 모르니까 그냥, 그냥 뱉으면 저기 하고, 그 뱉은 게 오신 분들은 아 맞아 맞아 이러고 가니까, 그러고 나서 너무너무 잘 맞는다 그러면서 저는 소개 소개 해갖고서는 이렇게 문의 전화 오고 예약 잡고 오시니깐요. 저는 몰라요 솔직히. 그냥 해주시는 대로 들려주시는 대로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그 애동이 처음부터 잘한다고는 저 진짜 잘 볼 줄 알았어요. 처음에. 진짜예요. <laughs> 진짜 잘 볼 줄 알았는데 아 가슴 떨려서 엄마 불러서 불러서 저기 하고, 근데 솔직히 그 처음 오신 분은 정말 죄송하지만 진짜 백 퍼센트 내가 점사를 본다면 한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리고 두 번째는 칠십 퍼센트? 세 번째는 팔십 퍼센트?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느끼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아 애동이라 그래서 이렇게 다 잘 보는 거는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어필을 해주고 싶고요. 그리고서는 애동이 왜 잘 보냐는 거는 그만큼 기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응, 좀 다른 그 무속인들보다는 좀 이렇게 낫다, 그런 거 어필해주고 싶어요.
음, 그렇죠.
네.
뭐 완벽한 사람과 또 완벽한 무속인은 없는 듯이 선생님도 처음에는 그렇겠죠.
그래서 네, 할아버지한테 뭐 여쭤봤어요. 저 진짜 백 퍼센트 잘 맞추게끔 도와주셔 했더니 네가 <laughs> 네가 그만큼 기도를 할 자신이 있냐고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가 그 백 퍼센트를 너 신 아니다. 어? 이것도 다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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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가는 적이기 때문에 네가 그만큼 백 퍼센트를 다 맞는다면, 열 명이면 열 확실하게 다 백 퍼센트 다 맞는다면 네가 그만큼 기도를 할 수 있냐고. 그만큼 기도를 할 수 있으면 할아버지가 백 퍼센트 다 맞추게끔 해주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못해요. 저 못해요. 예. 지금도 한다고 한다고는 하지만 못 미치죠. 예. 그러고 있어요. 열심히 한다고는 하고는 있지만. 예.
음, 아, 너무 진짜 솔직하시네요.
네.
진정성이 딱 와 닿아요.
솔직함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죠, 뭐. 네.
음, 앞으로 뭐 다음번에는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선생님이 많이 공부도 하시고, 어, 뭐 많은 일들도 겪어서, 어, 다시 한번 더 찍으면은 재미난 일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럼 그때까지는 선생님 뭐 하실 거예요?
네. 아, 기도하고 엄마 쫓아 기도 다니면서 일 다녀야죠. <laughs> 뭐 하겠습니까? 제 밥줄은 기도뿐이 없어요. 제 밥줄은 기도뿐이 없어요.
음,
네. 하는 게 집에서 하는 게요. 눈 뜨면 <laughs> 새벽 네 시에 눈 떠갖고서 할아버지한테 기도하고 애들 학교 보내고 <laughs> 돌아서서 기도하고 아주 그냥 대머리 되겠어요. 아우 나.
이렇게 배우시는 거
네.
힘드시지 않아요?
힘들어도 어쩌겠어요. 제가 엄마 쫓아서 그 뭐야 그 촬영장에 갔었는데 거기에 무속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거기서 거기 가기 전까지도 이게 사업이라는 자체를 몰랐어요. 근데 거기 가서 무속인들 선생님들을 많이 보고 나서 아, 이것도 사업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만큼 올라가려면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진짜 어, 기도뿐이 없다라는 생각뿐이 안 들어요. 네.
음,
내가 올라가려면 마음 비우고 진짜.
그렇죠. 또 시대가 시대인 만큼 나를 알리려면 진짜 어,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나를 먼저 알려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
어, 나 이런 사람이다.
그러니까는 그리고 알리는 거를 떠나서 그러니까는 좀 이렇게 나쁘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무속인은 음 진짜 아우 뭐 점만 봐줘? 뭐 이렇게 좀 안 좋게 인식이 돼 있잖아요. 옛날부터. 근데 이제는 보다 보니까 솔직히 이게 사업이잖아요. 사업이고 영업이다 보니까 단지 병원 널렸어요. 약국 널렸어요. 옷가게 널렸어요. 음식가게 널렸어요. 무속인도 널렸지만 그만큼 인식이 안 돼 있어요. 어? 다 똑같은 거예요. 영업 마찬가지예요. 사업이고 영업인데 그 이런 거, 아, 무속인은 별개야. 아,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 아, 언제나 마음 답답하고 저기 할 때면 그냥 와서 그냥 점 안 봐도 돼요. 수다 떨다가 가도 돼요. 어? 얼마나 그게 위안이 되는지 아니면 본인들은 더 잘 알 거예요. 힘드신 분들은. 그러니까는 편의견 지워버리고 그냥 이렇게 와서 부담 없이 그냥 와서 그냥 수다나 떨고 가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이런 게 무속인 세계예요. 이런 게. 이런 게 무속인 세계. 저는 그렇게 봐요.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틀려지겠지만, 네.
당당해요, 저는.
앞으로 더 많은 일이 있을 거예요. <laughs> 지금.
나중에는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살아오는 게.
<laughs> 그렇죠. 정말 많이 힘드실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마음 정말 잃지 않고 끝까지 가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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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점사비도 절대 올리지 마시고요.
<laughs> 주면 주는 대로. 주면 주는 대로. 우리 올케는 육천 원 내고 봤어요?
여기다 내, 여기다 써요. 양심껏 점사비 내세요.
육천 원, <laughs> 육천 원 내고 봤어.
아, 양심껏 점사비 내세요.
아, 주면 주는 대로.
아, 진짜, 진짜 약속 지키셔야 돼요.
<laughs> 주면 주는, 아, 저 주면 주는 대로 받고 있어요.
그래요?
예, 예. 만 원이면 만 원. 예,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고서는 주는 대로 받고 있어요. 네.
가, 가고 나서
그렇다고 또 다 오시는 분들 막, <laughs> 만 원씩 내주면 곤란합니다. <laughs>
가, 가고 나서 막 저주, 저주 퍼는 거 아니에요, 막.
점사비는 오만 원.
음. 그렇다는 얘기죠.
<laughs>
주면 주는 대로.
음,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반가웠습니다, 선생님.
저도 반갑습니다. 애들이다 보니까 힘들어요.
찍어보니까 어떠세요?
떨리고.
오늘은, 오늘은 정말 선생님 뭐 이렇게 질문을 해도 뭐 답이 나올 만한 게 크게 없어서, 왜냐면 이제, 이제 이 개월 됐고, 어, 선생님은 나 얼굴 먼저 알리고, 어, 나 이런 사람이다 정말 이렇게 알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행... 없죠? 네.
다음번에는 더 잘 찍을 수 있으시죠? 뭐 에, 에피소드도 많을 테고.
네. 많겠죠. 다음번에는 더 많은 에피소드 갖고서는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불사당입니다.
불사당입니다. 식사동, 일산 식사동의 불사당입니다.